저는 30대 여자입니다.
나 잘하는 것 같은데?
오, 오.
어쩌다 보니 조금 어린 나이에 귀촌을 하게 됐어요. 거미 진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내가 안 괜찮은데 왜 맨날 지가 괜찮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래, 좀 몸에도 튀고 해, 원래.
전 아파트 좋아해요. 대단지 생활 그게 좋아요.
<laughs> 아니.
저 해산물도 별로 안 좋아합니다. 누가 그러더라고요. 남편의 뜻이 남의 편이라고요. 30대 여자의 귀촌생활 적응기.
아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은 9시고 저는 런닝을 가려고 합니다. 제가 원래 달리기를 좋아하긴 했는데 이사 온 후부터는 진짜 거의 매일 하고 있어요. 너무 뛰기가 좋아서.
The first day I saw you since long ago, I still remember it was so cold, and you were warm and I was some green tea. You asked me, can you lend me sugar? You grabbed the chicken bowl and shook her, and you put all the sugar right on me. And what a crash, what a crash. Felt a sudden sugar rush as you sang me your apologies. And when the second day we met by chance, what a sweet coincidence to find the sugar girl right next to me.
아우, 더워라. 아, 잘 자고 있었는데 갑자기 오늘 아침은 좀 뭐 영상을 좀 뭐 멋있게 시작해야 된다나 어쩐다나 뭐 건강한 모습? 어제 술을 그렇게 마시고, 아유, 이렇게 어촌마을을 사랑할 수 있게끔 남편의 뒷바라지? 이런 거를 통해 그녀가 사랑을 느끼고. 그지 못지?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요, 업로드 날 기준으로 내일이 초복입니다. 여러분 모르시는 분들 계셨죠? 그래서 몸보신을 좀 해야 돼서, 근데 이번에는 잡아서 말고 잡으면 못하니까 시장에 가서 좀 이것저것 사서 진짜 건강해질 수 있는 음식 한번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원하지?
어, 그니까.
에어컨 딱 켜놨지 내가. 그거 안 켜놓으면은 딱이 맞으니까 매일 아침 내가 딱 켜놔야지. 안녕하세요. 어우, 장작 좋은데?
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원래 처음에 장작도 막 다 사서 했는데 당근에 보면 이렇게 나무 잘라놓고 나눔하는 거 되게 많더라고요.
응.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일단 받았는데 이거 어차피 톱이 있어야겠네.
어.
잘랐어야겠네. 아, 근데 굉장히 불편하네 이거.
그러니까.
친자연적. 어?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떠나.
아!
아까 전에 나무가지를 이렇게 땅에 탁 내려놨는데 안에 사는 벌레가 한 20, 30마리가 바닥에 후두둑 떨어지는.
사실 그냥 차로를 이용하세요. 안 가져오고 싶었어.
근데 이게 다 벌레랑도 친해져야 돼. 프렌드가 돼야 돼.
아, 그러니까.
어?
아까도 샤워하는데 샤워헤드에 그 땅거미가 붙어 있어가지고. 오빠!
이건 첫 번째 레슨. 벌레와 친해지기.
<laughs> 진짜 하지마!
이건 첫 번째 레슨. 좋은 건 너만 알기.
복날에는 원래 뭘 먹지?
삼계탕.
그치?
어.
근데 바다 사람들은 삼계탕을 안 먹고 민어를 먹어. 근데 제주도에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 그래서 내가 지금 몇 개 그 생선 리스트가 있거든? 제주도에 오면 꼭 먹어야 하는 생선도 있어.
이건 두 번째 레슨.
이건 첫 번째 레슨.
<laughs> 미나 탕 먹기.
박자가 안 맞잖아요.
<laughs> 진짜 못하지.
예. 그리고 하나는 지금 제주도 오시면 무조건 먹어야 되는 횟감이 하나 있는데 그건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사장님, 혹시 민어 파는 데는 없죠?
민어는 거의 끝났어요.
끝났어요?
여름 돼가면 육지로 올라가면 민어는.
와, 시장 한 바퀴 다 돌았는데 원하는 게 없어요. 거길 가야 되겠다.
어디?
어서 오세요. 빨리 와요.
언제나 우리의
하나로마트.
코가 막 벌렁벌렁. <laughs> 오빠 얼굴을 뚫겠어. <laughs>
또 하나의 친구 하나로마트. 아, 너무 작다 근데 애들이. 또 하나의 친구 하나로마트. 아, 괜찮은 게 없다. 보자. 야, 죽인다. 낙지도 몸보신에 괜찮지. 낙지. 낙지 얼마에 팔아요? 아, 두 개만 주세요.
오늘 민어를 못 구했으니까 그러면은 이렇게 합시다. 제주도에서는 갈치로 국을 끓여 먹거든요. 요거까지 딱 먹으면은 오늘 거의 뭐 잠 못 잔다고 보면 되죠. 갈치국에는 무조건 요 단호박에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배추, 알배추. 됐어. 여기 있는 것 같다.
여기? 벤자리?
벤자리. 얘가 벤자리야. 쟤 약간 노리끼리 안에 있지.
아, 오.
이게 뭐야 이거?
광어.
오, 저 빨간 거 뭐야?
정원 돔.
참돔이잖아, 참돔.
어.
내가 가시고기 만들었던.
<laughs> 맞다, 맞다, 맞다.
꽤 안 해, 그래도.
나 진짜 오빠 고기 몰랐는데. 물고기 이름 자체를 몰랐어.
그래도 꽤 안 해, 이제.
까?
아, 벤자리는 구했다. 횟감은 구했다, 오늘.
맞?
네. 지금이 제일 맛있을 때죠? 어우, 야, 좋다, 좋다, 좋다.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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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이거지. 아, 오케이. 됐어. 이게 바다랑 가까우니까 할 수 있는 거지.
오빠.
횟감은 일단 구했고, 지금 딱 먹어야 되는 거임.
어.
아, 이게 오늘 저녁 준비하고 하면은 요 물고기가 죽을 것 같아가지고 물을 좀 갈아주러 왔습니다. 아, 시원하지? 아, 간다. 냉수마찰. 으짜. 제가 오늘 물고기를 왜 이렇게 손질해서 오지 않고 직접 계속 살리려고 하는 거냐면은, 뭐랄까 약간 이게 그 시골 꼰대 같은 말일 수도 있는데, 류쌤이 항상 아파트에만 살고 도시에 살다 보니까 시골 업무 분장을 전혀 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일을 못한다. 배달의 민족이나 시킬 줄 알지 뭐 생선 손질하는 법도 모르고, 그 딸을 시집 보낼 때 신부 수업을 시키는 것처럼 오늘 류쌤 이제 귀촌 수업을 제가 좀 계획을 하고 있었어요. 제가 뭐 장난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건 진지하게 이제 나중에 이게 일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게 뭐 전쟁이 날 수도 있고 뭐 지구가 종말이 될 수도 있고, 근데 막 무인도에 혼자 남을 수도 있고, 그럴 때 이 생존 기술이 있어야 살아남을 수가 있다. 이런 것들을 나를 만나는 동안은 내가 좀 알려주고 싶어요. 이런 거 어디 가서 돈 내고도 못 배우잖아요. 저는 공짜로 알려주겠다. 그러니까 결혼 잘했죠? 가보겠습니다. 선생님, 나무 자르는 톱 있어요?
집이 있는 것 중에 이렇게 보호망 있는 것 중에 제일 큰 건 이거죠.
이게 선생님 왔다 갔다 잘리는 거야? 아니면 한쪽 방향으로만 잘라요?
원래는 이거는 땡길 때 힘주는 거죠.
땡길 때,
갈 때는 스무스하게 가고 올 때 촥 땡기고, 쇠톱 같은 거는 밀 때, 나무는 땡길 때.
땡길 때 힘주면서, 아, 오케이. 아, 땡길 때, 아, 감사합니다.
예.
이게 땡길 때래요, 여러분. 류쌤한테 이따 써먹어야지. 너 이거 땡길 때 쓰는 거야, 힘을! 이러면서.
일단 이거 자 끼세요. 그토록 갖고 싶었던 샤넬 장갑이에요.
<gasps>
자, 톱질이라는 걸 해봤나 살면서?
아, 해본 적이 없지.
처음 해보는 거야 톱질을?
응.
와, 진짜 잘 살았다.
엄마. 빵야, 빵야. <gasps> 어, 어머.
야, 멋있다. White Horse. 저기 장작에 딱 쓰기 좋게끔 잘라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말려놓으면 될 것 같거든.
응.
근데 그거를 류쌤이 한번 해보려고.
아. 어, 어.
뭐 나는 많이 해봤으니까 그동안.
내가? 나 오빠가 톱질하는 거 한 번도 못 봤는데.
아니, 한 번만 해보자. 한번. 뭐 말이 이렇게 많네 오늘. 한 그 정도 사이즈가 딱 좋은 것 같긴 해.
그지?
아, 톱질 처음 해봤구나. 아, 줘봐봐. 줘봐. 이거 첫 번째 레슨. 톱질은 당기면서. 자, 봐주세요. 톱질을 처음 해보니까 이런 거 모르잖아. 이거 지금 밀면서 하잖아.
어.
갈 때는 스무스하게 가고
그게 아니고 밀 때는 스무스,
응.
올 때는 촥 당기고.
당길 때는 쫙 힘을 줘서. 아, 당길 때 이렇게. 뭔 말인지 알지?
<laughs> 몰라.
밀 때는 살짝 하고
뭘 뭔 말인지 알지요.
당길 때 이렇게 딱 잡으란 말이야. 그리고 여기 이제 요 정도 자를 거잖아.
응.
스무스하게 나갔다가 당길 때 쫙.
어. 어.
스무스하게 나갔다가 당길 때 쫙. 스무스하게 나가고 쫙. 봐봐, 어때?
아.
자, 어때? 해서 여기 옆에다가 이렇게 탁 놔주는 거야. 오케이? 당기면서 당기면서.
아이, 기다려봐.
아, 이거 살면서 지금 처음 해본다는 거잖아.
처음 해보지.
난 이럴 때 조금 희열을 느낀다.
왜?
뭔가 류쌤이 level up 되는 느낌?
어. 아, 나 레벨업 좀 그만 시켜.
아, level up 지금 레벨이 1인데 어떻게 그만 시켜.
어?
땡길 때 좀 세게. 그렇지. 오, 잘하네.
어?
오, 나보다 난데?
내가 또 하면 또 하더라?
땡길 때 쫙 땡. 아, 좀 성급했어.
아.
오, 잘하네.
테토녀.
오, 테토녀. 미쳤다. 아, 조금 큰가 이거? 조금 더 작게 잘라야 되지 않을까?
왜 커?
저기 화롯대에 들어가려면?
아, 빨리 말했어야지.
아니, 오, 좀 감 잡는 것 같은데?
나 잘하는 것 같은데?
진짜 잘한다. 역시. 마지막이 좀 어렵네.
어, 마지막이가 약간 애매뽕스.
잘한다, 그래도.
와, 더 갖고 와.
여기 지금 잔뜩 있어. 걱정하지 마.
약간 리듬이 있어.
아,
어. 둥둥둥둥둥둥둥둥.
해보니까 나름 재밌지?
응.
그래, 이렇게 사람이 땀을 흘리면서 일을 하고 밥을 먹어야 밥맛이 맛있는 거야.
응. 아, 나 땀 흘리고 일을 해요.
아, <laughs> 모찌야.
야! 일로 와. 내려와.
모찌. 모찌 일로 와.
내려와.
신났어.
이놈 새끼.
아, 노는 건 좋은데도 저기 들어가면 진드기랑 막 있을까 봐.
그래. 내가 아까 막 진드기 저기 예방 뿌려줬는데 사실 다 소용이 없대.
그치.
에이.
귀여워. 이렇게 자꾸 한 번에 하면 안 되나?
한 번에? 오빠 조심해.
아, 진짜. 아, 왜 저래?
<laughs> 아, 어렵다. 진짜 어떻게 이렇게 세상에 하나하나가 쉬운 게 없지?
어, 그렇지. 이거 벌써 한 5만 원 하겠는데?
그러니까 터치.
오케이.
아우, 힘들어.
요 근래 이제 한 달 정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정리해놓고 나머지는 창고에다가 보관하기로. 여기다 이렇게 쌓아놓겠습니다.
여기다가 좀 이렇게 놓고 또 쓸 때 또 꺼내서 쓰고.
응.
우리의 그 저금통이지, 저금통. 어우, 덥다.
이제 불 피우거라.
이번 불을 펴본 적 없지?
어, 맞아.
다 오빠가 펴주니까. 오빠 불.
<laughs> 아, 내가 해?
오늘 오빠 불 없어. 드디어 네 번째 레슨. <laughs> 바로 장작불 붙이기.
<laughs> 네 번째가 있어.
자, 요즘에는 어렵게 불 안 붙여도 돼. 이렇게 착화용이 있어.
응.
착화가 뭐다? 착화.
착화.
응.
불이 착.
그렇지. <laughs> 내가 하려고 했던 걸 똑같이 했어.
<laughs> 역시.
역시. 거기다가 이제 몇 개 놔.
아, 그래? 먼저?
먼저 놓는 거지. 이제 착화제니까.
나무 위에 놓는 게 아니고?
아니, <laughs> 진짜 뭐야, 바둑 두냐?
왜, 왜?
그냥 투르륵 그냥 좀 쏟아.
<laughs> 아, 그래?
됐어, 됐어.
이렇게?
이 정도. 그렇지.
오. 이거 착화제 되게 좋다.
그럼 이제 빨리 이제 저 장작을 갖고 와야지. 응, 그렇지. 오, 좋아, 좋아. 그렇게 얇은 걸로 시작하는 게 좋아.
아, 그래?
근데 얇은 거 다음에는 두꺼운 게 또 있어야지. 이렇게 세로로 세워버려, 그냥.
세로로? 왜? 아니야?
아니, 그래도 얘가 들어가긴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여기 안으로 좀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쪽으로 넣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겠다.
입구가. 아, 그렇지, 그렇지. 세로가 아니고 가로네.
어.
좀 팍팍 좀 넣으면 안 돼? 이거 언제, 어느 세월에.
<laughs> 아니, 나무가 너무 커.
그렇지, 그렇지. 어때? 불 지펴보니까 어때?
아, 뭐, 어렵지 않은데?
그래, 착화제가 있었으니까.
어. 그래?
이제 오래 갈 수 있는 두꺼운 애들을 또 딱 깔아줘야 돼.
근데 더 작게 잘라야 될 것 같아.
그렇지. 안 되나? 자, 도구가 있어요.
<laughs>
<laughs>
아, 바쁘다, 바빠.
바쁘다니까. 이거를 내가 그동안 혼자서 하느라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 이거 오빠.
이거 좋다. 그쵸, 냄비에다가 이제 갈치국 해야 되잖아.
냄비? 아, 어.
냄비 한번 씻고.
오, 거미가 야 진짜 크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아, 진짜 다리 힘 풀렸어.
거의 귀신 본 사람처럼. 아이고.
아, 잠깐만. 나 밥 안 먹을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제 포기하지 마. 자, 저희 오늘 몸보신 첫 번째 음식은 갈치국입니다. 그렇지. 좋다, 좋다.
와.
아, 좋다. 됐어. 이제 끓을 때까지 좀 기다려주고.
어우, 눈 아파. 어우.
아, 잠깐만, 쉴 시간 없다. 호박이랑 잘라야 돼, 지금.
뭐.
호박 잘라야 돼. 호박.
왜?
<laughs> 저기 호박 있지?
아, 어.
저 호박.
갖고 와? 아휴. 아유, 잠깐만.
모찌도 올려줘. 모찌도 올려달래.
<laughs> 으짜, 우짜.
자, 갈치국에서의 생명은 바로 이 단호박.
아, 그래?
아니면 늙은 호박인데 오늘은 나는 단호박으로 하기로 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이렇게?
오, 좋다, 좋다. 아, 오늘 난 되게 편하다.
근데 재밌어, 오빠.
재밌어?
응.
아, 그럼 매일 부탁해.
아니, 아니, 아니.
자, 배추도 약간 먹기 좋게 썰어줘야 된다 하더라고.
듬성듬성.
자, 호박 투하.
호박 좋아. 호박이 들어간다고? 참.
신기하지?
응. 여기다가 코인 육수 둘.
응. 자, 오늘의 메인 갈치. 깨끗이 씻은 갈치입니다.
좋아.
뽀얗다.
자, 갈치 넣고 배추
어우, 좋다. 기가 막혀. 오. <laughs> 괜찮은 거 맞죠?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다진 마늘 듬뿍.
듬뿍.
자, 오늘의 <laughs> 최고 난이도 회 떠보기.
어떡해.
이런 것도 해봐야 돼. 나중에 전쟁 나면. 자, 제가 일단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시켜주세요. 기다려. 네.
아, 잠깐만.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 생선 아가미 있지?
응.
아가미 안에 목이 있어. 여기 안으로 칼을 이렇게 넣어서 그 목을 딱 한 번에 끊어줘야 돼. 이렇게 딱. 그러면 바로 즉사. 응?
아.
물 투입.
아. 아.
자, 우리 회로 먹을 거니까 여기까지 다 잘라도 돼.
어.
대가리가 어차피 필요 없잖아. 해서 이렇게 하고 비늘을 좀 벗겨주는 게 이따가 회 뜰 때 도마가 안 지저분하거든?
어. 응. 음.
비늘을 벗기는 거지. 이러면 된 거예요, 손질.
우와. 우와. 금방이다.
금방이야.
어. 자, 두 번째도 부탁드려요.
아니지. 두 번째는 탁 잡아, 머리를. 여기 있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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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딨어, 머리가 어딨어. 아, 요거야?
탁 잡아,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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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아, 아.
탁 잡아, 탁.
아, 아, 아,
머리 쪽을 잡아야 돼.
아.
포기? 포기?
다 이렇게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들 이렇게 손질해서.
감사한 마음으로 먹겠습니다.
우리가 생선 가지고 장난치는 게 아니잖아. 감사하게 먹는 거잖아. 식량으로. 얘한테도 고맙다고 하고 먹으면 되는 거거든. 약간 지금 아빠와 딸.
아빠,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laughs> 무슨 말인지 알았지?
네.
비늘은 이렇게 치는 거야. 비늘을 한번 해볼래?
네, 네, 네.
반대로 쭉쭉쭉. 그렇지. 그렇지. 그래, 좀 몸에도 튀고 해, 원래. 비늘 페스티벌이라고 그런 게 있어요. 아니. 지금 놓친 거잖아. 아니, 살아있는 게 아니고 놓친 거잖아, 지금. 근데 막 그런 댓글 달릴 수도 있겠다. 왜 류쌤 괴롭히냐.
아예 아니지.
괴롭히는 게 아니라 성장기 나이 때는 이렇게 교육을 시켜줘야 되거든요.
<laughs> 무슨 소리야.
됐어.
됐어. 야, 언니 서울 갈래.
<laughs> 아씨, 안 이쁜데? 두 마리니까 한 마리씩 해보자고요.
응. 왜지?
왜요?
나 신부 수업 받는 느낌인데.
자, 보세요. 자, 회 뜨는 방법은 다 똑같아요. 그래서 한 번만 딱 배워놓으면은 모든 생선들을 다 뜰 수 있어.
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등으로 해서 싹 이렇게 선을 이렇게 딱 갈랐죠?
오.
그럼 이 상태로 살짝 들어주면 뼈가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계속 갈라주는 거예요.
오.
이렇게 한 번씩 계속 이렇게 점점 점점 들어가게.
오.
무슨 말인지 알았죠? 이렇게 뼈랑 이 부분을 이렇게 잘라줘야 됩니다.
오.
꼬리 부분을 살짝 이렇게 좀 잘라낸 다음에
거기서 이제 껍질을 벗기나요?
껍질을 벗기죠. 이렇게 해서, 아씨, 자, 다시 할게요.
망한 것 같네요. <laughs>
여기를 살짝 이렇게 딱 이렇게 누르면서 손바닥으로, 그렇지.
누르면서
거기를 이제 딱, 그렇지. <laughs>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 먼저, 방향 상관없잖아.
아니지.
왜?
여기서부터 시작해야지.
왜?
원래 그래, 그러는 거야.
아, 여기서부터 해도 되잖아.
그래. 해보세요. 해보세요. 오, 약간 특이한, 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괜찮지? 어?
그 뼈가 느껴지지?
어.
그러면서 조금 조금씩 나가는 거야. 어? 오?
응?
오?
응?
오? 오, 씨, 나보다 더 잘하는데?
응?
어?
괜찮은데?
맞아. 그렇게 조금 조금씩. 오, 좋아, 좋아. 근데 여기 지금 여기만 벌어졌잖아.
어.
여기도 지금 나가줘야 돼.
알았어요.
예, 죄송합니다.
선생님. 아, 좀 맡겨봐요.
<laughs> 아니요. 네. 그렇게 해서.
어, 아, 아.
아, 지금 살 잘렸다, 그지?
어, 살 잘랐다.
아, 저 얼마야?
아.
아, 아니, 근데 뭐, 첫 시도치고는 이거를 지금 이 손을 잡을 때 완전 세게 누르면 이 살이 다 문드러지죠.
그래. 응.
<laughs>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보양식 이제 세 번째 음식.
응. 어?
낙지탕탕이.
이것도 샀어?
낙지탕탕이. 죽은 소도 벌떡 이렇게 세운다는 산낙지.
아, 나 이건 못해, 오빠. 오빠 못지도 도망가.
자, 여기까지만 하면 귀촌 수업 끝이에요.
아.
그냥 이렇게 탁 내려놔요. 쭉 이렇게. 됐죠? 쉽잖아요. 잘라요. 네. 탕탕탕. 어휴, 야, 야, 붙지 마!
자기도 싫으네.
아, 싱싱하죠, 지금? 싱싱할 때 딱 옆으로. 잡지 마. 못하겠어?
응.
내가 해?
응.
도저히 못하겠어?
나 진짜.
알았어, 줘봐봐. 그럼 여기다가 딱 올려놓는 것까지만 해줘. 그러면 오늘은 올려놓는 것까지만 해줘. 거기까지는 해줘. 그렇지, 그렇지. 아. <laughs> 아, 다시 들어갔어. 아, 다시 들어갔어. 아, 다시 들어갔어. 포기할 거야? 포기할 거야? 고작 한 번 하고서 포기할 거야? 그럼 내가 할게.
할게.
정 안 될 것 같으면 내가 할게.
올려놓기만.
응. 아, 정 안 될 것 같으면 내가 할게. <laughs> 아니, 선생님. 아, 또 들어간다, 또 들어가. 미원 살짝 뿌려주고, 살짝 와사비 소금, 참기름.
미원을 넣어? 오.
깨. 와, 죽인다.
맛있어.
오늘의 마지막 레슨.
아, 싫어.
산낙지 먹어보기.
싫어, 싫어. 싫어. 아, 싫어, 싫어. 아, 싫어. 이건 진짜 안 돼요.
이 맛있는 거?
진짜 죄송해요.
이건 진짜 안 돼? 회 한 번도 안 썰어봤죠? 아, 오늘 또 재밌는 경험 나 때문에 하네. 역시 남편이 최고다. 진짜. 아이고, 이거, 아이고, 뭐야, 여기 비늘. <laughs> 그렇죠. 그래서 또 쓱, 그렇죠. 네, 근데 지금 약간 깍두기처럼 썰잖아요.
아. 네.
좀 사선으로 해서 여기다 이제 한 접시 옆으로 붙이면 돼요. 기차놀이. 아, 여기에 딱 들어가는 거야?
어.
오. 아, 뭐. <laughs> 씨. 아, 이거 뭐야, 하트예요?
알지? 여기 이렇게 일식집 가면 이렇게 동그랗게 와사비 있는 거.
근데 이렇게 조금은 안 하는데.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회도 뜨시고 인생 첫 회.
벤자리회. 여러분들 아마 이거 좀 안 들어봤을 거예요. 근데 여름에 제주도 오시면 요거 도민분들은 요거랑 한치를 드십니다. 지금 사실 벤자리는 나도 처음이야.
음. 왜?
부드러우면서 쫄깃하고 근데 설탕 친 것처럼 진짜 단맛이 쫙 나.
음. 뭘? 음.
이거 제주 사람들이 이것만 먹는 이유가 있네.
음.
아우, 복분자. 그리고 이 갈치국이 아침에 해장을 하러 딱 가서 이거를 딱 먹고 바로 소주를 시킨다는 그 메뉴거든.
음. 아, 진짜? 나 이거 비릴 것 같았거든? 비린 맛 하나도 없네? 맛있다. 되게 고소다.
그래서 살짝 그 갈치에 약간 그 기름진 향 있잖아.
음.
그거랑 단호박의 단맛이. 여러분들도 보양식 하나씩 드세요. 그 조상님들이 정해놓은 데 다 이유가 있어.
있어.
그때 먹어야
몸의 기력이 회복이 되고.
무더위를 날 수 있는 거야.
음. <laughs> 너무 귀여워. 뭐지, 간식 먹고 있어요.
우리가 맨날 이렇게 저녁 식사하면서 한잔 하잖아.
응.
근데 요 타이밍에 맨날 우리가 막 음식 맛있다 뭐 어쩌다 이런 것도 사실 좀 지겨워. 그래서 이 타임에 지금 이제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이랑 약간 소통하는 그런 느낌으로 하나를 좀 해보면 어떨까, 난 그런 생각을 좀 했어 혼자.
응.
그래서 예를 들어 그런 거야. 고민 같은 거를 이렇게 익명으로 보내줘 우리한테. 그러니까 예를 들어 막 이런 거지. 어제 뭐 남자친구랑 싸웠다.
음. 음.
근데 자꾸 밥 먹을 때 뭐 방구를 끼더라.
음.
근데 세 번까지는 봐줬는데 네 번째 끼면서 아 진짜 너무 미안해.
아.
아 진짜 너무 미안해. 막 이렇게 하는데 이거를 용서를 해줘야 되냐 말아야 되냐 뭐 이런 거일 수도 있고.
아,
그러니까 뭔지 몰라.
재밌겠다, 오빠.
그지?
어, 재밌을 것 같아.
괜찮은 생각이야?
응, 응.
뭐.
칭찬해.
근데 왜 이렇게 세게? 아, 왜 이렇게 세게? 그러면은 제가 고정 댓글로 그 링크를 하나 남길게요. 여러분들이 좀 그걸 좀 작성해서 보내주시면은 다음 주부터 밥 먹는 시간에 해보겠습니다.
응.
여러분도 그냥 간단하게 그냥 보내주세요. 막 너무 디테일하고 같이 놀자는 거지.
그냥 즐겁게. 응, 응, 응. 아, 사실 나는 오빠한테 항상 감사한 마음이 있어. 평생 안 해봤을 일들이거든. 조금 피곤은 하지만. <laughs> 근데 너무 재밌어. 인생이 너무 재밌어졌어.
그래? 내일은 그 곽지해수욕장에 물에 들어가면은 그 모래를 발로 이렇게 막 파면은 조개가 막 잡힌대.
아, 어.
근데 그게 맛있다. 내일은 바다 들어가서 조개 잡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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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좀 잘 못한 것 같아.
재밌다며. 감사하다며. 오늘의 귀촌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오늘 몸 보양식 잘 챙겨 드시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Peace out.
혹시 요즘에 유행하는 사탕 비누 게임 알아?
그게 뭐야?
몰라?
어.
<laughs> 한 손에는 비누를 이렇게 들어봐. 그 다음에 오른손에 이거 들고 비누 하면 냄새를 한번 맡아, 코에다. 그렇지. 사탕, 비누, 비누, 사탕. 바꿔볼게요. 손 바꾸고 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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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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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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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탕, 비누. 잘한다.
잘하지?
왜 이렇게 잘해?
오빠 한번 해봐. 사탕, 사탕, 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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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탕, 비누, 사탕, 사탕. <laughs> 양쪽 바꿔봐. 사탕.
아! 아!